안녕하세요. 마더텅 수능수학 강의의 우수종입니다. 지금 풀어볼 문제는 2022학년도 사관학교 미적 30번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에 대하여 gx는 두 가지로 나와 있네요. fx와 x-1분의 fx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요. 가부터 보겠습니다. Gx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고 g2는 0이 아니다 라고 돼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확인해야 될 건 0이랑 2일 때 아닙니까? 확인해 보자고요. 뭐 이건 어렵지 않잖아. 첫 번째, 가부터 먼저 해석을 해봅시다. 가부터. 자, 0 대입하니까 f의 0이라고 나타낼 수 있을 거고, 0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f의 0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너무 쉽네요. f0은 얼마? f0은 0이다 라는 걸 찾아줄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2 대입해 볼게요. 2 대입하니까 f2고요. 2 대입하니까 f2입니다. 뭐 2일 때는 굳이 대입할 필요는 없겠네. f2는 f2 나올 테니까. 첫 번째, 가에서 알 수 있는 건 f0은 0이다. 그리고 g2가 0이 아니다 라는 게 있었으니까 f의 2도 0은 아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나로 가보겠습니다. Gx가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는 실수 a의 개수는 한 개이다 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지금 다항함수잖아요. 다항함수니까 얘는 실수 전체에서 미분이 가능할 거고, 자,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언제? 1일 때만 조금 주의를 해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0, 2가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될 건 0이랑 2일 때 한번 따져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0일 때 gx부터 미분부터 하자. Gx는 1일 때는 볼 필요가 없구나. x 범위에 1이 안 들어가 있네요, 여러분. 1일 때 볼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자, g'x는 f'x 나오겠죠? x가 0에서 2까지. 자, 얘는 목에 미분하셔야 될 거고, 분모의 제곱, 분의 분자 미분, 분모 그대로, 마이너스 분자 그대로, 분모 미분하니까 1 쓸 필요가 없겠죠. 얘가 x가 0, x가 2 사이의 범위가 되겠네요. 자, 그럼 얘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는 건 딱 한 번만 나와야 되는 거고, 0 한번 대입해보면 0 대입할게요. 나 부분 가는 거죠. 지금 나 부분. 0 대입하니까 f'0 그냥 이렇게 나올 거고, 여기에 0 대입하면 1입니다. 여기에 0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f' 0이 나올 거고, 여기에 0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f의 0이라고 나타낼 수 있겠죠. 그러면 얘가 0인 건 아까 찾아놨다고. f'0이 얼마? 0이겠죠. 근데 얘가 0이라는 게 확정이 아니야. f'0이 0이라면 미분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쵸? 자, 두 번째 2일 때도 한번 보겠습니다. 2를 대입하면 f'2가 됩니다. 자, 여기에 2를 대입하면 1이죠? 1입니다. f'2 마이너스 f의 2가 되겠지. 그럼 얘랑 얘 없어지는 거 맞아요? 그럼 얘가 성립하기 위해선 f의 2가 얼마야? 0이라면 미분이 가능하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될 건 요 녀석과 요 녀석 둘 중에 한 명이 성립해야 돼. 왜냐면은 미분 불가능한 게 한 명은 생겨야 되니까 둘 중에 한 명은 성립 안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우리가 아까 가에서 F2는 0이 아니라는 걸 찾아놨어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야? 얘 돼, 안 돼? 얘 불가능한 거지. 그러니까 얘는 성립해야 될 거고 F2는 0이 아니어야 된다. X는 2에서 미분이 불가능했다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f'0은 0이고 F0은 얼마였어? 0이었다고요. 그럼 fx를 찾을 수 있겠죠. Fx는 미분해서 0이고 함수값도 0이어야 되니까 누구를 갖고 있어야 돼? X제곱을 갖고 있어야 되겠네요. 여기 뒷부분은 알아요? 몰라요? 모릅니다. 최고차항 계수 1이니까 여기 놔두자고 이렇게. 됐나요? 좋아요. 나까지 했습니다. 다로 가볼게요. 다. GK는 0이래. GK는 0. 그리고 G'K가 3분의 16인 게 존재한대요. 그러면 GK, K가 어딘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그러면 K를 여기에 대입했을 때 0이던가 여기에 대입했을 때 0이 돼야 되는데 잠깐만. 0이 되려면 분모가 영향이 있어요? 없거든? 그러면 여기에 있어도 FK가 0이어야 되고 여기에 있어도 FK가 0일 수밖에 없어. 그 말은 GK가 0? 아, FK가 0이구나. 그러면서 G'K가 3분의 16이 돼야 된대요. 끝났네요. 실수 K가 뭐 한대? 존재한대. 그러면 F 어딨니? 아까 0일 때는 F 얘가 미분이 가능했죠. 0일 때 뭐 했다고? 미분이 가능했다고. F'0은 0이었잖아. 미분 가능했으니까 G'0도 0이었겠지. G'K가 3분의 16이라는 거니까 K는 누구는 안 되는 거야. K는 0은 안 되는 거야. G'0도 0이거든요. 아까 fx를 x제곱이라고 잡았잖아. GK는 0이래잖아 또. X 마이너스 K였겠죠. 끝났습니다. 자, G'K 3분의 16이라는 것만 이용하시면 될 거고요. 첫 번째, K가 G'K잖아? 0과 2 사이일 때라고 나타내면 G'X는 그냥 F'X가 될 거고, 아, 요거 쓰는 거 좀 그래. G'K라고 그냥 바로 씁시다. G'K는 F'k랑 같아야 될 거고요. 자, 얘 미분, 얘 전개 때리면 x세제곱 마이너스 kx제곱입니다. F'k는 k세제곱 마이너스, f'x를 안 구했구나. f'x는 3x제곱 마이너스 2kx라고 나올 테고, f'k는 3k제곱 마이너스 2k제곱이니까 k제곱이다 라고 나타낼 수 있겠죠. 얘가 얼마가 돼야 되냐면 얘가 3분의 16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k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분의 4가 되거든. 에이, 이렇게 쓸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6. 자, 그럼 잘 봐요. 얘가 대략적으로 얼마냐면 5.xx거든. 루트 5.xx야. 2보다 커요, 작아요? 2보다 큰 수가 나오죠? 우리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데? 0에서 2 사이거든. 얘 돼요, 안 돼요? 얘 안 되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러니까 G'K는 두 번째, K가 0보다 작고 2보다 큰 범위일 때를 따져보셔야 되겠네요. 그때 G'K는 뭐가 되냐? G'K는 저기 앞에 미분 때려놓은 거 있거든요. 식. 미분 때려놓은 식에 그냥 바로 쓸게요. K-1 제곱분의 F'K에 K-1 마이너스 F의 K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힘들어. 자, 바로 갑시다. K-1의 제곱분의 F'K는 여기 찾아놨죠? K제곱인 거? K제곱 K-1 마이너스 FK. FK는 얼마야? 0이니까 쓸 필요 없겠지. 쓸 필요 없고. 그럼 뭐가 되냐? K-1분의 K제곱이 되는 거 알 수 있겠죠. 얘가 얼마가 돼야 돼? 3분의 16이 돼야 됩니다. 3K제곱은 16K 마이너스 16이 될 거고요. 한쪽으로 이항합니다. 3K제곱 마이너스 16K 플러스 16은 0이다. 인수분해 해야 되겠죠. 3이랑 1. 4, 4 할까? 4, 32, 4, 16 나오네요. 따라서 K는 3분의 4 또는 4가 되겠죠. 얘 돼요? 안 됩니다. 0과 2, 2보다 커야 되니까 정답은 K는 4가 되겠네요. 야, 문제가 끝이 아니었네. K값 찾는 게. 아, 힘들다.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는 GX의 극소값을 구하래요. 극소값. K는 우리는 얼마라는 것만 찾아놓은 거야? 4라는 것만 일단 찾아놓은 거죠. 그럼 여기에서 출발해서 뭔가 진행을 해야 될 거고, 얘는 다 어떤 함수였냐면 연속인 함수였고 0에서 2 사이의 범위였다고. Fx 다시 써줄게요. Fx는 X제곱 x-4입니다. 그럼 그래프 개형 그릴게요. 그래프 개형은 최고차항 계수 양수니까 요런 형태였다고. 얘가 0이고 얘가 얼마? 얘가 4라고. 그런데 그래프가 어디서 끊겨? 0에서 2 사이에서 끊겨야 돼. 그러니까 딴, 딴. 뭐 요 정도에서 끊겨 있는 거 알 수 있겠죠. 요 정도에서 끊겨 있을 거다. 그러면 여기에 누가 들어가야 되고 x-1분의 fx가 들어갔어야 됐고 fx가 들어갔어야 됐고 그 녀석 미분한 녀석을 다시 써주겠습니다. 미분한 녀석은 요겁니다. 요거. 자, 우리 얘 0 되는 값 찾아야 되겠죠? 얘 0 되는 값 찾아야 될 거고 얘 대신에 x로 바뀌는 거잖아. 빨리 해볼게요. f'x 곱하기 x-1 마이너스 f의 x입니다. 전개 때립시다. f'x는 3x제곱. 얘가 뭐야? x세제곱 마이너스 4x제곱이잖아. 3x제곱 마이너스 8x 이렇게 될 거야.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fx. fx가 요거였지. x세제곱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로 바뀌겠죠. 전개 때리니까 3x세제곱 2x세제곱 나올 거고 2x세제곱 마이너스 8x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11x제곱 4x제곱 마이너스 7x제곱 플러스 8x. 자, 누구로 묶이죠? x로 묶입니다. x로 묶으니까 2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8이라고 나타낼 수 있을 거고요. 0 나오고 요거 2, 1 4, 2 안 되잖아. 7, 7에 49 마이너스 32 곱하기 2 허근 나오네. 허근. 야, 허근 나옵니다. 허근. 7, 7에 49에 8, 2, 16 곱하기 4니까 허근 나옵니다. 그러니까 뭔 거야? 4차인데 실근 몇 개? 실근 하나랑 허근 두 개 나오는 그래프니까 그래프의 개형은 여기서 이렇게 0은 돼야 돼. 0은 돼야 되고 연속까지는 됐잖아. 뭐 요런 형태의 그래프 개형이 나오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언제? 2일 때 극소값이다 라고 나타내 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찾아야 될 건 누구 찾아야 되는 거고요? G2 값 찾으셔야 되는 거고 G2는 누굽니까? G2는 F2. F2 대입하니까 4 마이너스 2 마이너스 8이 되겠네요. 정답은 얼마예요? P제곱 구하라고 돼 있을걸요? 정답은 64가 정답이 되는 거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아, 그래서 막 뒷부분도 막 힘드네. 계산도 복잡했고. 조금 선생님이 계산을 하고 급하게 했는데 앞부분에 막 헷갈려가지고 급하게 했는데 동영상이니까 천천히 좀 앞에 보시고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안합니다. 조금 두서없이 했던 것 같아요. 이 계산 파트를. 정답은 64가 되겠네요. 감사합니다.